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프리티 다육에서 품어온 요 조세린, 사실 이 조세린 처음 딱 봤을 때 와, 블루 서프라이즈의 다른 버전 같다 이런 생각 되게 많이 했어요. 제가 블루 서프라이즈를 좋아해서 많이 이렇게 키워봤는데, 물론 한 품도 뭐 호주 블루 서프라이즈, 블루 서프라이즈 뭐 이렇게 키워봤지만은, 그리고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도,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가 베리의 느낌이 제일 강해요. 근데 블루 서프라이즈도 완전 떼글떼글 묶잖아요. 그러면은 그 베리 같아요. 다른 게 아니고 그냥 베리 딱 그 느낌. 마른 잎을 지금 하우스 안이 이제 더워지기 시작해갖고 검정 포트에 들어가 있는 다육들이 포트 온도가 너무 높아져서 제가 지금 좀 분갈이를 해서 좀 해놓으려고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냥 도자기 포트도 여러분 온도 많이 올라가요. 근데 이제 다육식물은 내부 온도가 52도까지 올라가도 그 화상을 입지 않고 견딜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내 화분 온도가 한여름에 여러분 몇 도까지 올라가냐면 근 48도에 육박하게 그렇게 올라가요. 제가 화분 속의 온도를 다 재봤거든요. 그 정도로 올라갑니다. 특히 화분 여름에 이제 화분의 온도는 그 화분의 재질보다는 포트의 크기에 조금 더 좌우가 돼요. 그래서 콩분이 온도가 제일 많이 올라가요. 예쁘다. 이 조세린을 제가 요 화분, 오, 완벽하게 예쁘다. 그리고 또 요 화분, 오, 이거 예쁘다. 이거. 이게 저는 여기다 진짜 심어주고 싶었거든요. 요 화분은 여러분 길이감 있는 화분, 다육이 심어도 좋고, 쬐끄만데 살짝 늘어지는 거 심어도 좋고, 목대 있는 애 심어도 좋고, 얘는 목대 있는 게 조금 더 잘 어울리기는 해요. 오, 핑크색이, 자, 요것도. 오, 핑크색이 예쁜데 얘가 입구가 조금 더 넓으니까 여기 요 화분에다가 심어줄게요. 약간 쌍두여서 직사각의 느낌이 있는 그 화분에다가 제가 심어주려고 지금 골라갖고 왔거든요. 쌍두. 이 방, 그 모기장을, <laughs> 모기장 깔망 진짜 잘 쓴다. 러블리 로즈님한테 얻어다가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쪼꼬미 포트에 애기들, 얘네들이 얼굴이 예쁘고 가격대가 좀 나가다 보니까 요 녀석들은 그냥 같은 시리즈의 화분으로 이렇게 딱 심어 놓으면 좋아서 제가 지금 요 시리즈 화분이 몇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심어서 나란히 놓고 보려고 해요. 어? 있어? 거기 옆에 아래 보면 또 있어. 똑같은 거. 아, 엄마 거기, 여기 엄마 이쪽에 엄마가 모아놓는데. 지금 다육이들 영양제물 관수하고 있어요. 제가 꽃대를 지금 계속 키우고 있다 보니까, 안 자르고 있다 보니까 혹시 <laughs> 그래서 있어요. 그리고 저도 영양제를 매년 샀었어요. 근데 이제 베란다에서는 그게 주기가 좀 그렇고 키핑장에서는 또 제가 또 자주 안 오니까 때를 놓치고 놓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오늘 엄마한테 우리도 그냥 평소에 줄 때 영양제 물 줄까? 이러면서 요번 계절은 그냥 그렇게 좀 줘보려고요. 제가 다른 때랑 좀 다르게 꽃대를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꽃대가 이렇게 있으니 사장님들이 되게 걱정해요. 왜냐면 그 꽃대 막 이렇게 있으면서 다육들이 막 비리비리 해지고 막 이러니까 걱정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무지다. 뭐야? 일부러 안 흔들리게 흔들어 보는 거야? <laughs> 지금 통에다, 그러니까 수돗물 관수를 안 하고 영양제 관수를 하다 보니까 통에 희석을 해갖고 줘야 돼서 지금 영양제는 여러분 좀 불편하시거나 불안하시면 그 사용 권장액보다 약간 더 희석을 많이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 살균 살충은 살짝 농도가 더 진해도 우리 약해를 잘못하면 입긴 하지만 그런데 영양제가 과용이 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더 나쁘대요, 농약보다. 그래서 뭐 이 정도면 뭐. 조세린 쌍두. 이름표야 꽂아지자. 이름표야 너도 잘 키워줄게. 좀 들어가 볼래? 들어가질 않네. 아이 진짜. 조세린. 이름표 왜 안 들어가. 조세린 분갈이 마쳤고요. 세수 한번 시켜볼까요? 짝짝짝. <laughs> 일부러 해. 자, 이렇게 해서 씩씩. 아우 예쁘다. 어머, 어떻게 파였어. 자. 조세린 분갈이 마쳤습니다. 조세린은 제가 예쁘게 키워서 간간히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블루 서프라이즈의 얼굴 색감, 그리고 진짜 또 좋아하는 어떤 병양미의 그런 색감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조세린 쌍두 분갈이 마쳤습니다. 다음 시간 여러분께 간간히 이 녀석들 예쁘게 자라는 모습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